과연 이 녀석은 AD일까 AP일까? 아! 아이고 어쩔 수 없네. 아, 밴됐다. 어떡해. 아, 카타리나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카타리나가 밴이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슥. 다시 돌아갔어 요링량이. 야, 이거 갈까? 추천에 떴으니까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학살 중.
탈 데가 없어요. 여기라도 살게. 좋았어요. 나 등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등장. 아기 사딘. 나 아가 카사딘. 카사딘은 아가야.
적을
아, 아가 카사딘. 아가가 아니고 아기. 와우. 어차피 코그모 못 잡으니까 바로 그냥 룰루 끌어버리는 미친 판단.
학살 중.
아니 그거 잡아보시지? 그거 어디 갔냐? 앵콜 그거 어디 갔냐고.
더블 킬.
캐리 머신. 카사딘 말고 다른 걸 했어도 이겼을 듯. 우리 팀에 카사딘이 있으니까 우리 팀이 시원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거야. 어차피 우리 팀 카사딘 있어.
도저히 막을 수
쓰레쉬! 뭐 하는데? 아, 집! 오케이, 오케이. 퇴근. 아이고, 와드였어, 심지어.
도저히 막을 수
아, 서렌. 아, TV에 나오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1렙 때는 고기나 먹어. 어디 갔니? 예? CS가 4개가 돼 있는데요? 스틸 당했네. 아, 그래. 어쩔 수 없지. 내가 열심히 혼내볼게. 아. 제발요. 아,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아, 이러면 됐지. 응? 왜 Q가 안 나갔냐? 뭐야? 버그. 족버그. 이거 원래 최소 반피인데. 돌격이 안 터져가지고 지금. 예? 아, 그래. 맞은 걸로, 사실 맞은 거였으니까 맞은 걸로 쳐주려고. 아, 고맙다. 가야지. 노틸러스가 왜 오담할까? 바이가 노플이라서 이건 계속 쪼아야 되는데. 아이, 그래. 나 라인전 할게. 아유, 뭐 어쩌라는 거니, 이거는. 리신아. 리신은 leveling이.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야, 콩콩이 잘 들었다. 콩콩이 잘 들었네.
여왕이다. 그뿐이겠어?
노플이니까 무조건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충전보가 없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요거. 아, nice. Good. 나쁘지 않다. 르블랑 2kill이긴 한데, 나 이어시긴 한데, 게이득. 리신 풀렸잖아. 리신이 풀렸으니까 합법적으로 라인전 할게.
흘리기 싫다. 무릎 꿇어라.
오호라. 비록 상대 르블랑은 2kill이지만 카타리나는 2어시지만 전혀 문제 없다. 왜? 콩콩이니까. 잘 들었다. 그쵸? 잘 들었다. 그쵸? 예?
적들은 내 앞에서
요로롱 요요요. 존나 웃기다 그냥. 존나 웃겨요 그냥. 뭐 갔으면 조심하셈. 빼라는 말. 빼라는 말. 너 랩차도 나고
제압되었습니다.
빼라고 했잖아요.
난 권력 위에 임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뭔가 좀 어설프다. 아이고, 내가 가고 있어. Q 거리 줄게. 그래 그래. 미로 쳐라. 그만하려무나.
수년간 이 여왕국들 사이엔 분열이 있었지.
그만.
불안한 동맹과 불안정한 힘이다.
에잇. 좋아.
내가 잘 이용해주지. 힘의 영광을 위해!
이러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지 뭐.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새끼 왜 팔 늘어나냐? 아케인 캐릭터는 존나 개사기네 그냥. 저것도 아케인 때문에 버프 처먹인 게 분명함. 막판이기 때문에 즐겁게 가보기 위해서 콩콩이 캐롤 리나 출발했습니다.
곧 무기지. 난 무기를
요로로롱 요로롱. 즐겁네. 즐겁다. 즐겁다. 슈슈.
네 고통이 곧 내 영광이다.
바이가 궁이 없고, 맞아. 바이 플래시도 썼다. 알아서 하라는 말. 응, 그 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내가 한번 그 눈길을 끌어가지고 바이가 여기 갈까 여기 갈까 그래가지고 저 리신이 살았다.
상대에게 말이야.
살았냐? 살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노틸이 죽었네. 왜 거기서 죽었니?
처치했습니다.
카서스 궁 떨어졌네. 채굴할게. 이거 봐. 2kill 르블랑을 찍는 이어시 카타리나. 왜? 콩콩이기 때문에. 심지어 어까 존나게 하려고 하는데 개무시하고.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으란다고 진짜 존나 뒤지네. 타면 되니? 난 좀 그래. 난 라인전 해야지. 싸움이 커지면 갈게. 어? 어.
다른 여왕들에겐 행운을 여왕을 거역할 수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그래. 함께 해야지.
진정한 여왕은
도와주렴. 얘들아, 도와줘. 호호호호호호호. 오, 대박하라. 유후. 잭장군 등장. <laughs> 등장하자마자 같이 퇴각.
포탑 방패가
지켜라 제발요. 이 새끼 라인도 못 미는 거 봐. 스태틱 외감? 야, 뭐야, 아까 4칸 아니었냐? 2칸이 증발했는데요?
내 문장은 피를 갈망하지.
밟아서 처맞게 하는 디테일. 슈발, 존나 아파요. 풀 스택이 얼마나 아프길래 요만한 데미지가 들어왔을까?
칠에서 가장 즐거운
놀랍다. 몰라. 라이엇이 이게 맞대잖아. 와, 출발! 예쿠. 아, 카이사! 나도요! 하다가 바로 그냥 바이한테 머리끄댕이를 잡혀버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머리가 길면 저렇게 됩니다.
덤벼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요렇게 됩니다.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비란 없다.
자비란 없다.
내 못 미친 더 큰
지금 거길 가면은 이 라인 어쩌니 카이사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 먼 길 올라온다. 등산 중. 아, 갑니다. 아유, 무지 목매한 것.
내 무기를 두려워하는
아이고, 벌로 라인 압수.
파괴되었습니다.
새끼야. <laughs> 아이, 뭐 니가 거기 간 니 잘못이지. 가만히 쳐 서있고 자빠졌네. 나가, 그냥 나가. 이 나간 거랑 똑같아. 이거 날라간 게. 맞죠 님들? 아, 이거 좀 천천히 썼어야 되는데. 그거 온다. 그거 온다. 도망차. 슉.
내 지배가 철이라면 내 의지는
어우, 1코 멜모셔스. 어우, 쉣. 상대 대장은 특타긴 해.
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꿇어라.
요거 요거? 날라가라 카이사, 날라가! 그건 잡을 수 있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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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윤서가 그거 내야. 슈발 와드 어딨어? 뭐 없냐? 추가적인. 아유, 진짜 적당히 좀 하셈. 진짜 너 죽어 그러다.
내 앞에서 무너졌지.
다른 여왕들도 그렇게 될 거다.
응? 응. 어? 어? 여기 있어요. 모르겠다. 여기 가야겠다. 아이고, 쉣, 모자이크 부탁드립니다. 하나 밀자. 이게 진행이 안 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약한 통치자들이나 자비를 베푸는
아, 왜 여기 있니? 아, 근데 뭔가 잭스 라이즈 이기는 거 맞냐? 이거 템 이거 가가지고? 뭔가 그 잭스가 가야 될 템을 안 가? 쉰이 없는데요? 잭스 value 나옴 저러면? 아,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괜찮냐는 말. 이거 안 괜찮아 보임. 그냥 상해 보였어. 상한 거 같아. 운 좋네. 돌아갔네. 일단 냅다 궁 꽂아보긴 했는데, 아, 이건 텔을 타도, 야, 왜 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렇게 싸우면 못 이김. 이 게임이 지는 건 내 잘못은 아닌 듯함.
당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잭스가 사이드를 그냥 못 뚫는 거에서 이미 게임이 거기서 좀 간 거 같다. 얘가 계속 방황해. 라이즈를 못 이기겠나봐. 이기고 싶어서 간템 같은데, 근데 저렇게 가니까 뭣도 안 돼가지고 그냥 이악 물고 트포 가지. 뭐 맞춰가는 거니 설마? 뭐 잭스 원챔이신가 보지. 시작부터 잭스 올려놨던데. 아니, 이게 극 마저를 올린 녀석의 체급? 멜모가 저따구로 빠진다고요? 이렇게 라이즈는커녕 르블랑도 얘가 핵핵대는데, 야, 이거 봐. 얘는 여기서 세상 모르게 반대쪽에서 두꺼비 먹느라 정신 팔려있는데, 아이고야, 5인 스턴 하면 됨. 해도 안 됨. 와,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도망쳐.
목숨을 빼앗고 얻은 왕관.
아이고. 난 내 할 일을 다 끝마춤. 이거 봐. 예? 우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누가 키움 이거? 존나 아파요 그냥. 누가 키웠냐? 너요, 너. 얘 왜 여기서 왜 그렇게 싸늘하게 누워있니? 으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때려놨어. 야!
적 더블 킬.
눌러. 못 이겨 좀. 진짜임. 난 그럴 능력 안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음에 들어. 공정한 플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이킬 수 없어. 공정한 플레이? 너무 쉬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흥미로군. 친구의 가까이 적은 혼란스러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쉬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공정한 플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해.
마음에 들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돌이킬 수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얼마나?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상태가 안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해졌어.
제압되었습니다.
흥미롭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엔 도망가라. 설마 두려운 건가?
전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